여기 현장 오픈 행사 안내 드리려고 저희 카메라 켰습니다. 저희가 오늘 현장 한번 쭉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그럼 층고가 3300이에요. 그 다음에 3300으로 쓰면서 최종적으로 3600의 느낌을 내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위해서 이런 설비배가 있도록 저희가 신경을 설계 때 많이 써요. 근데 이 자갈이 있으면 외부에 떨어진 더러운 빗물도 여기로 벽을 쳐서 오염되는 거를 이렇게 막아 역할도 자갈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냐, 여기가 단열재가 부서지지 않냐, 뭐 20톤짜리 트럭이 와도 전혀 끄떡, 공기도 빠르고 쉽게 쉽게 할 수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죠. 안녕하세요. 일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저희 신사동 현장이고요. 지금 거의 준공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 전경 되게 좋아요. 가로격벌 최고 높이 지역이어서 27m까지 쓸 수 있는데 여기가 한 26m 정도 되는 위치일 거예요. 밑에 있는 거 지금 자갈이에요. 저희 팀이 자갈 많이 쓰는 거는 많이 보셨죠? 오늘 카메라 킨 거는 저희 이제 곧 준공을 하기 때문에 여기 현장 오픈 행사 안내 드리려고 저희 카메라 켰습니다. 오시기 전에 그래도 어떤 현장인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만들어졌는지 알면 좋으시니까 저희가 오늘 현장 한번 쭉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외벽 재료는 지금 스토, 외단열 미장 마감 계통으로 다 들어가서 흔히 길거리 가다 보이시면 쓰는 그 스토 재료 있죠? 그걸로 이제 해서 다 들어갔고, 그 다음에 당연히 물처리 같은 거 중요하니까 여기도 보시면 지금 다 걸레받이라고 하죠. 이런 게 이제 다 처리가 돼 있어요. 오염 안 되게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 일부 미비한 곳이 있지만 저희가 8월 말에 8월 30일에 진행할 예정에서 그때 정도만 아마 다 마감된 모습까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가 옥상이고 밑에 한번 내려가 볼게요. 저희 5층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전용 공간입니다. 5층. 꽤 넓다면 넓죠. 보시면 요런 이제 패턴이 이제 반복되고, 여기 앞에 있는 테라스 있어요. 늘 말씀드리는 이 건물은 100% 외단열 건물이에요. 지하층 빼고. 지하층은 어쩔 수 없이 외벽은 내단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 빼고는 다 외단열이에요. 여기도 지금 바닥 굉장히 높게 올라온 거 보이시죠? 자갈. 이 위에 이제 판석 올라갈 거고, 늘 말씀드린 역전지붕 방식으로 다 공사가 완료가 됐습니다. 지금 바닥 몰탈까지 다 돼 있는 상황이고, 창이 굉장히 많죠. 다 규격화된 패턴으로 저희가 창호 패턴을 만들어서 디자인이 다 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희 여기 와보시면 여기가 지금 서향이에요. 지금 이쪽 보이시는 게 남향이고 테라스 쪽이 당연히 북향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서향과 남향에는 외부 전동 블라인드가 들어가 있어요. 요 위쪽에 블라인드 말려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게 이제 아마 지금처럼 올해같이 굉장히 무더운 여름에는 다 아마 내리고 생활하실 겁니다. 그럼 보통은 창가 쪽에 앉아서 업무 보시는 분들 여름에 에어컨 아무리 틀어도 그 뜨거운 열기 때문에 사실 업무 잘 못 하시거든요. 근데 저걸 내리고 있으면 우리 열기를 안에서 처리하는 게 아니라 바깥에서 그냥 다 튕겨 내버리기 때문에 이 유리 자체도 차갑고 그런 열감 같은 것도 없어지기 때문에 여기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런 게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는 기능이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뭐 하나 더 있다면 뭐 디자인적으로는 당연히 입면이 수시각각으로 이제 커튼 내리고 올림에 따라 변하니까 그런 변하는 모습을 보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아무래도 그런 기밀 같은 거에 대한 이슈가 있다 보니까 여긴 전부 다 시스템 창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어요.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환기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열리는 거, 네, 전부 다 이런 창호의 시스템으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 맞통풍 환기되게끔 다 해놨고, 그 제일 중요한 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요런 건데, 요건 이제 전열교환기 배관이고 요런 거 에어컨 배관, 우수 배관, 오수 배관 이런 거 다 가는데, 보시면 지금 요런 거 다 있죠. 여기도 요런 거 다 있죠. 여기가 그럼 층고가 3300이에요. 오피스 층고 보통 3600 많이 쓰시는데, 3300으로 해드린 이유는 일단 예산 문제도 있었고, 그 다음에 3300으로 쓰면서 최종적으로 3600의 느낌을 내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위해서 이런 설비 배관들을 저희가 미리 다 구조 계산을 해서 보를 관통할 수 있도록 전부 다 사전 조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지금 요 보 하단으로 내려온 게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거의 3600에 준하는 느낌을 낼 수 있도록 저희가 신경을 설계 때 많이 썼고, 또 시공 현장에서도 그 의도를 받아서 굉장히 잘 만들어 주셨어요. 이런 게 이제 전열교환기 다 보이시죠? 이런 거 다 관통해서 보이는 거, 이렇게 쭉 가서 적도 최종 전열교환기에서 계속 열교환이 이제 일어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여기 테라스 잠깐 볼까요? 그죠? 지금 아직 시공 아직 덜한데 지금 다 자갈로 돼 있고, 지금 밑에 보면 여기 지금 단열재가 이렇게 다 있습니다. 요런데 이제 지붕용 방수지, 그 다음에 부직포 들어간 다음에 그 위에 자갈 올라간 거예요. 물론 이제 역전지붕 많이 보시는 분들 중에 풀 레이어가 아니라는 거를 쉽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배수판은 제가 일부러 뺐어요. 배수판은 있으면 좋은데 뭐 없어도 충분한 기능은 다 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얘가 이제 배수층 겸 통기 역할을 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밟고 다녀도 뭐 그닥 어색하지 않아요. 지금 저희 카메라 들고 있는 분도 하나도 안 어색하고 그냥 잘 걷고 계세요. 이 위에 이제 판석 같은 거 올라가는 역할을 하면 되는 거고, 여기에 자갈이 또 유효한 그런 마감의 공정상에 빠른 거 뭐 그런 것도 있기는 한데, 미장 마감이기 때문에 이쪽 외벽이 쉽게 오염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자갈이 있으면 외부에 떨어진 더러운 빗물도 여기로 벽을 쳐서 오염되는 거를 이렇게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기능적인 역할도 자갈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갈이 지금은 조금 먼지가 쌓여서 좀 더러워 보일 수 있는데 비 한번 오면 싹 씻겨 나가서 굉장히 뽀얀 모습으로 자갈을 좀 두껍게 깔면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여기 난간 한번 보시면 이런 모양을 할 수 있어요. 그냥 난간이 왠지 자갈에 박혀 있는 듯한 그런 모습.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왠지 튼튼하지 않을 것 같지만 하지만 실제로는 엄청 튼튼한 그런. 파라펫에 여기 다 난간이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 고정이 돼 있는 상태로 여기까지 자갈을 포설을 하니까 마치 자갈 안에 얘가 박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이제 구조라고 보시면, 요게 이제 계속 똑같은 층이 쭉 반복돼서 밑에까지 전용 공간이 계속 이어지고 이쪽으로 점점 밑으로 갈수록 4평 정도씩 넓어집니다. 저희 지금 2층은 작업하고 있어서 이제 3층으로 왔고, 3층은 여기가 좀 더 넓죠? 이렇게 해서 넓게 넓게 매 층마다 여기가 조금 더 늘어나는 그런 구조가 반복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외에 나머지 창문의 크기라든지 그런 규격 이런 건 모두 전층이 다 일체화되어 있, 저희 화장실 남녀 화장실 구분된 거 두 개 있고, 이런 설비함, EPS, TPS, 통신전기 모두 다 이쪽에 해 있고, 여기 소방도 있고, 층고는 2층부터 옥상까지 다 3300으로 똑같아요. 오피스이기 때문에 더 높은 층고가 굳이 필요한 상황도. 1층은 근데 이제 다중이용 없어 일반 음식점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긴 층고를 좀 높게 보시면 이런 이제 공간이 나오고, 화장실 위치는 다 똑같고, 여기가 이제 뒤쪽에 작은 선큰이 이렇게 있어요. 이걸 통해서 이제 환기도 가능하고, 약간의 채광, 약간의 환기 없으면 아쉬운 이제 그런 공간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여긴 지하 내려가면 더 잘 보이실 거예요. 보시면 주차장이 넓어 보인다는 평을 벌써 이제 주변 건물주분들 한다고 하시는데, 일단 현실적으로 될 때는 저쪽에 이제 기계주차가 SUV 2대랑 세단 6대 들어가고, 그 다음 여기 법정 평행주차 1대, 경영주차 1대 해서 총 10대인데, 실질적으로는 아마 나중에 사용하실 때 여기 그냥 면접 주차로 4대, 하나, 둘, 셋, 넷 되시고, 그 다음에 안에 주차장 8대 또 들어가고, 여기 벽면에도 3대 정도 될 수 있어서 실대 8대, 15대 정도. 그래서 법적보다 한 5대 더 많이 돼서 목표로 했던 거는 그래도 층당 1대 이상은 돌아가게끔 자리를 좀 배치하자 였어요. 당연히 주차가 복잡해지면 그런 주차 발렛 해주시는 분도 계셔야 되잖아요. 그분을 위한 공간이 이제 여기 또 있습니다. 저거는 방제실 겸 관리실로 해서 쓸 수 있게끔 해놨어요. 여기가 이제 그런 공간이고, 여기가 지금 보시는 기계 주차 공간입니다. 이 기계 주차도 잘 고르셔야 되는 게 턴테이블이 내장된 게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막 철탑 주차를 기계 주차라고 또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우리는 딱 들어가면 안에서 테이블 띵 돌아가서 차곡차곡 넣어주는 거 있잖아요. 그런 시스템입니다. 철탑 주차는 해봤자 다 아무도 안 쓰기 때문에 그런 거 웬만하면 안 넣으시는 게 나아요. 웬만하면. 그리고 제가 밟고 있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희 역전지붕 방식 똑같이 적용됐어요. 그래서 이 밑에 최종적으로 블럭이 지금 올라와 있긴 한데 요 밑에 자갈층 두껍게 있고 그 밑에 단열입니다. 이제 항상 들어오는 말이 뭐냐, 이거 단열재가 부서지지 않냐 라고 하는데, 일단 뒤에 있는 게 제 차예요. 제 차가 아직도 단열재를 안 부수고 있어요. 오늘 하루 종일 주차해 놨는데. 그리고 뭐 20톤짜리 트럭이 와도 전혀 끄떡 없다고 합니다. 일정 얘기해봐도 금방 답은 나와요. 두껍게 깔린 자갈층이 하중각을 굉장히 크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저런 위에서 짓누르는 집중하중을 밑에 고르게 분산해줘서 충분히 압출법 단열재가 견뎌낼 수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런 건식 포장 하면 실제로 공기도 빠르고 쉽게 쉽게 할 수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 더 좋은 건 물빠짐도 적인 거고, 요 밑으로 여기가 이제 저 밑에 있는 계단 말고 보조 계단이에요. 여기는 아마 지하층 일반 음식점 가시는 분들은 다 요로 내려가 있고, 요로 이제 마저 내려가면 지하층 내려가는 그런 문이 하나 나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지하 입장에서 가장 빛을 많이 받을 수 있는 sunken이에요. 괜찮죠? 빛이 저도 많이 들어올지 걱정했는데 날 좋을 때 보면 굉장히 세게 잘 들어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sunken의 역할은 충실할 수 있어요. 보시면 다 공간 돼 있고, 1층에 필로티 공간을 충분히 확보하기 위해서 저희가 코어를 좀 변형을 했어요. 보통 그래서 이런 소규모 건물 오시면 엘리베이터 앞에 계단이 보통은 있는데, 대신 요건 계단을 한번 틀면서 위층과 다르게 엘리베이터를 독립된 공간으로 만들어서 저 계단 동선 문제를 좀 해결해 놨습니다. 이쪽 보시면 여기는 이제 아까 1층에서 보셨던 작은 sunken 이 저기예요. 딱 조만큼 있는데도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죠. 자연광이 일부러 들어오니까. 여기는 이제 기계실이기 때문에 소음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그냥 여기는 외부 공간으로 사용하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만큼 해서 아마 바닥이죠. 그 다음에 지하 지하 1층도 음식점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층고를 높게 했고, 지하 2층은 또 그런 공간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낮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까 우리 1층에서 지하 1층으로 타고 내려왔던 그 계단, 하부 쪽 방수 작업 일부 해놨죠? 여기도 똑같이 자갈이 깔릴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자갈 요렇게 해놓은 거 보이실 거예요. 근데 저기가 이제 빛이 가장 들어오는 지하 조경 영역입니다. 이런 데는 사실 쓸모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저런 걸로 처리해두면 꽤 괜찮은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여기가 이제 지하 2가 깔려 있어요. 요 위에 한번 보면 위가 이제 저렇게 뚫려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채광환기 다 가능하게끔 저희가 계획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밑에도 지금 단열재가 다 깔려 있죠? 살짝 꿀럭이는데 요것도 이제 자갈을 깔으면 충분히 다 없어질 그런 거라고 보시면, 이 건물은 지하 2층에 지상 7층이고 총 13개월의 공기를 가지고 공사를 했어요. 연면적이 한 420평, 그다음 실시공 면적은 그거보다 당연히 좀 더 높죠. 이건 필로티 같은 게 좀 빠지니까. 그런 거라고 이제 대략적인 개요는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오시면 좋을까를 보면 역시나 이제 앞으로 건물을 지으실 분들 오셔서 대략 이런 정도의 느낌이다, 건물을 짓는데. 그리고 랜드북에서 사용하는 기술들, 당연히 저희가 말씀드리는 기술이라고 하면 이런 포장, 그다음에 단열, 방수, 구조 이런 걸 어떻게 엮어야 좋은 공간이 나오는지 그런 거를 이제 실제로 얘기만 들었는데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 오시면 좋고요. 뭐 아니면 당연히 건축을 곧 착공하시는 분들이 오셔도 좋아요. 내가 받은 도면상 디테일이랑 현재 여기서 구현되어 있는 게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무슨 차이가 있는지 그런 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아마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 일자는 8월 30일 토요일 오후 2시이고요. 그때 자세한 위치와 안내사항은 신청하신 분들께 저희가 개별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저희는 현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